기타 TMI 같은 거 좋다고? 초코 쿠키요? 뭔 초코 쿠키? 에? 뭔 초코 쿠키? 뭐 올라왔는데? 뭐 올라왔어? 뭐가 올라왔는데? 아, 이거 아니, 이거 악마의 편집이야 저거. 이거 악마의 편집이라고 이거. 아니, 이거 그 이게 뭐냐면 이게 다크초코 쿠키가 내가 목소리가 멋있다고 했어 방송에서. 그래가지고 아, 다크초코 쿠키 목소리 멋있죠 인정 인정 이랬는데 갑자기 어떤 그 투수가 도네이션 했는데 다크초코 쿠키의 그 목소리가 담긴 그게 있어요. 그 다크초코 쿠키 목소리 담긴 영상이 있는데 그 부분에서 다크초코가 맞는 소리가 있어요. 그러니까 뭐 한마디로 말하면 약간 좀 타격음? 신음소리인데 그것만 따로 이제 잘라가지고 영상도 한 거야 나한테. 영상 봤어. 무슨 영상인지 알아. <laughs> 나는 다크초코 아니 그 초코 쿠키라고 하길래 뭔 소린가 했지. <laughs> 영상 봤어. 회복력을 단독으로 쓸까?
다크초코도 춤보 별로 안 좋아해.
뭔 소리야. 내가 걔한테 그 쏟아부은 그 별사탕이 몇 갠데. 내가 걔한테 쏟아부은 별사탕이 몇 갠데. <laughs> 그러면 안 되지.